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 오늘 한국어 중급 문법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문법은 의문사 플러스 든지입니다. 네, 의문사 플러스 이든지. 먼저 의문사가 무엇인지 알아야겠네요. 의문사는 여기 보이는 무엇, 누구, 언제 이런 단어들을 의문사라고 합니다. 이런 단어들 의문사 플러스 이든지는 어떤 것을 선택해도 모든 상황이 다 괜찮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떤 것을 선택해도 또는 모든 상황 다 괜찮음을 나타냅니다. 그럼 먼저 의문사에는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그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언제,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누구, 그리고 어디, 또 무엇, 어떻게, 얼마 이런 의문사가 있고요. 이런 의문사 뒤에 이든지를 함께 말을 하면 됩니다. 이는 받침이 있을 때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 언제, 언제든지, 모든 시간, 언제나 라는 의미로 모든 시간 다 괜찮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모든 사람이 다 괜찮다, 누구겠죠? 누구든지. 그리고 모든 장소가 괜찮다, 어디든지. 또 다 괜찮다, 무엇이든지 뭐든지, 무엇이든지 뭐든지 이것은 같은 의미입니다. 무엇은 받침이 있어서 이든지, 뭐는 받침이 없으니까 든지를 사용했습니다. 또 방법을 물어보는 어떻게, 네, 모든 방법 괜찮다, 어떻게든지죠. 그 다음에 정도를 물어보는 얼마든지, 네, 이런 게 있고요. 그런데 특히 누구라는 단어에는 누구에게라는 단어도 있죠. 그래서 누구에게든지, 누구에게 줄까요? 누구에게든지 주세요. 그리고 또 어디는 어디에 갈까요? 어디에든지 갑시다. 네, 가다, 어디에 가다. 그때는 어디에든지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만날까요? 네, 어디에서든지 만납시다. 모든 장소에서 다 괜찮습니다. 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가끔 누구든지 누구에게든지가 있고요. 어디든지, 어디에든지, 어디에서든지 이런 단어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의문사가 이게 전부가 아니고요. 조금 더 있는데 몇, 네, 숫자를 물어보는 몇이 있죠. 몇 명. 그러면 몇 명이든지, 몇 개, 몇 개든지. 네, 그래서 몇 뒤에는 단위, 명, 개 이와 같은 명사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무슨, 네, 무슨 뒤에도 명사가 있죠. 무슨 과일이든지, 무슨 계절이든지. 네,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는데요. 어떤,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회사, 어떤 회사든지. 네, 이렇게 몇, 무슨, 어떤 이 의문사는 항상 뒤에 명사와 함께 사용됩니다. 그래서 든지도 이렇게 명사 몇 개든지, 무슨 계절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이렇게 명사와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든지에는 어떤 단어가 있는지 봤고요. 이제 그것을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1번, 이 일은 너무 쉬워서 든지 할 수 있어요. 네, 이 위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이 일은 너무 쉬워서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네, 다음에 저는 한국 음식은 이든지 잘 먹어요. 네, 저는 한국 음식은 뭐든지 잘 먹어요. 네. 3번, 저는 시간이 많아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어요. 저는 시간이 많아서 언제든지 만날 수 있어요. 4번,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먹어도 돼요? 네, 질문을 했네요. 과일은 몸에 좋으니까 얼마든지 먹어도 돼요? 뭐 10개 먹어도 돼요? 20개 먹어도 돼요? 얼마든지 먹어도 돼요? 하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금 더 다른 단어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슨 색, 어떤 회사, 어디에서입니다. 네, 1번 스마트폰 덕분에 어디에서든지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모든 장소에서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2번 저는 월급이 많으면 상관없습니다.
저는 월급이 많으면 어떤 회사든지 상관없습니다. 다음에 3번. 제 친구는 무슨 색이든지 잘 어울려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다 잘 어울려요. 다 그런 색 옷을 입으면 예뻐요 라는 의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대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 한국 학생만 책을 빌릴 수 있어요? 아니요. 학생증이 있으면, 네, 여러분 만들어 보셨어요? 아니요. 학생증이 있으면 누구든지 책을 빌릴 수 있어요. 네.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더 만들어 볼까요? 가, 주말에만 시간이 있어요? 아니요. 오후 시간이면, 아니요. 오후 시간이면 언제든지 괜찮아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대답을 만들어 보세요. 가, 점심에 뭐 먹을래요? 네, 으면, 이면, 든지 좋아요. 으면, 이면, 든지 좋아요. 이렇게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점심에 뭐 먹을래요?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맵지 않으면 뭐든지 좋아요. 맵지 않으면 뭐든지 좋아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여름 휴가 때 어디에 가고 싶어요? 으면, 이면, 든지 좋아요. 으면, 이면, 든지 좋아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네. 여름 휴가 때 어디에 가고 싶어요? 바다가 있으면 어디든지 좋아요. 바다가 있으면 어디든지 좋아요. 선생님은 이렇게 만들었고요. 마지막 3번입니다. 무슨 영화를 볼까요? 무슨 영화를 볼까요? 으면 든지 좋아요. 이렇게 대답을 여러분이 만들어서 댓글에 써주세요. 네, 댓글에 써주세요. 댓글에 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코멘트를 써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우리는 여기까지 봤고요. 이 의문사 플러스 든지가 TOPIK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번 가로 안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가, 선미 씨 집에 갔는데 책이 무척 많더라고. 나, 네, 선미 씨는 어떤 책 사서 모으는 취미가 있어요. 사서 모으다 취미가 있습니다. 어떤 책 다 상관없어요. 다 모든 책을 사서 모아요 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책이든지 3번에 있네요. 어떤 책이든지 사서 모으는 취미가 있어요가 좋고요. 1번에 이나마, 이나마는 책 이나마 하면 이 책이 100% 마음에 들진 않아요. 조금 부족해요. 그래도 있어서 다행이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책 이나마 있어서 다행이에요. 이렇게 말을 하겠죠. 그리고 2번 에다가, 에다가는 책하고 또 다른 것이 있을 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4번 은커녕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책은커녕 그 뒤에는 보통 부정문, 뭐 다른 것도 없다 이런 말을 할 때 사용을 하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든지를 공부해 봤고요. 의문사 플러스 든지는 어떤 것을 선택해도 어떤 상황에도 다 괜찮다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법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